자, 이렇게 되면은 미드 제이스의 애니웨이 선수의 정글 세트, 실제로 뭐 두 번의 플레이 경험이 있고요. 그리고 핫섬의 레넥톤이 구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팀 GP와 팀 크레센트 1세트 경기입니다. 미드 쪽
바위게를 먹고 있는데 알리스타 출발했거든요. 이거 마무리 못하면은 지금 세트 오고 있어요.
이거 그리고 하쿠가 좀 더
떴어요.
이거는 위험한데요.
빠르거든요. 하쿠가 좀 더 빨라요.
스푼도
하쿠가 좀 더 빠르여서
살아갈 수 있나요?
일단 네오는 라이프핵이?
회복까지 써주면서 따라붙고 있는 라이프핵 그대로 킬 포인트를 기록하는
아,
이러면 그라가스도 위험해 보이는데요.
GP입니다.
그리고 하쿠도 살아갑니다.
아,
이거 스타터스 내려왔는데
자, 이거 보여줄 수 있나? 살릴 수 있나요? 근데 뒤쪽에서 하쿠도 내려왔거든요.
이거 오히려 와,
이러면 스타투스도
그라가스 잡아냈고
라이프핵이라도
라이프핵이라도 상대 동태를 파악하면서, 자, 그러면은
아, 이거
아, 근데 이게
오히려 아래
에클레어가 그리고 하쿠한테 위험한,
에클레어가 먼저 죽여냈는데, 아,
그냥 잡혔어요.
아,
이거 스푼이 점멸까지 쓰면서 살리려고 했는데 이거 못 잡으면 손해볼 수 있습니다.
이거
그렇죠. 이거라도 잡아야죠.
잡아야 돼요.
마무리를
그런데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잡아. 예.
마무리했어요. 자, 그러면 1대1 교환. 위쪽 상황 어떻게 되나? 이미 전령은 풀렸거든요. 미드 쪽에
근데 문제는 이거 용까지 챙겨야 되는데 용을 챙길 수가 없는 것처럼 보이죠?
맞습니다. 먹을 순 있나요?
알리스타가
먹을 순 있나요?
아,
아, 먹기라도 해야 되는데 아,
못 먹었어요. 자, 이러면은 그 이후에 전투 아직 끝난 게 아닌 것 같은데 뒤쪽으로 빠져나가는데 당겨왔습니다.
그리고 강펀치
스타투스
싫어.
살아가기 엄청나게 기분 좋은 교환이 됐고, 자, 하쿠 선수가 잡히는 장면인데,
아, 저런 교환 100번도 한다 그랬는데 벌써 2번 했어요.
네. 자, 그런데 하쿠는 뭐 이건 잘 끊어냈네요. 핫섬을 끊어내기 위해서 오는데 이거 미끼예요.
문제 이게
아,
미끼예요.
다 알고 있었거든요?
이거 오히려
미끼예요.
오는 거를 점부시에서 다 알고 있었어요.
아무도 안 보이더라. 아무도 안
오히려
아,
보이더라.
이거 매복한 것을 오히려 잡아먹는 그림이 될 것 같은데 그나 애니웨이라도
아, 애니웨이도 근데 강펀치로 한번 버텨서
애니웨이라도 그렇죠?
자, 그런데 다 쓸리면요. 다 쓸리면요.
아, 이거 그 시작 자체가 완벽해야 돼.
에클레어 이거 괜찮나요?
아, 이게 라인 클리어를 하려고 하는데 알리스타 들어왔죠?
아,
이거
괜찮나요?
이것도 마무리를
잡혔죠? 와,
너무나 깔끔한 다이브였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자, 그럼 핫섬이라도
역으로 다른 쪽에 이득을 보려고 하니까
와, 핫섬 근데 이게 눈치를 채고 빼고 있죠?
이거, 아, 이거 강신도 있고, 아, 이거 점멸 있어서 살아갈 수 있지 않나요?
와, 그렇죠?
아니 점멸,
빗나갔어요. 이러면 잡아먹힐 것
그리고
아,
같은데요. 이거 포탑이 남아있어요.
알리스타랑 오리아나 오고 있거든요?
이거 포탑이 있어서 충격파도 있고 충격파.
충격파. 근데 기창으로 일단 빠져나갔습니다.
근데 지켜야 의미가 있는데.
그렇죠. 그리고 사실
근데 오히려 지금 세트가 더 들어갔죠?
그리고 핫섬 왔을 때
이런 거 한번 기회로 만들어 보나요?
아,
아, 이게 네오도 집 타이밍 잡고 와야 돼서.
그래도 하쿠라도?
그래도 이거 마무리, 이거 마무리. 어떻게든 하쿠라도 마무리.
경쟁 마법부여로 시간을 벌긴 하는데 근데 오히려 이게 역으로 끝나겠는데요?
아, 근데 이거 역으로 다시 한번 GP가 한 번 더.
오히려 잡아먹는 그림인데요.
아, 그리고 페이가 다시 한번 에클레어 물어서
추가적으로 데스를 기록하게 됩니다.
아, 팀 GP.
GP
아, 사실 심정적으로 이해는 가요. 이렇게 상대가 깊숙이 들어왔는데 이런 기회라도 우리가 잡아야 이거 끝낼 수 있다.
이거
그런데 이거 11분 40초?
끝나나요? 11분 35초?
아니 최단 기록이 12분 30초였는데 12분 이전에?
40초?
11분 45초.
아니 이거 거의 1분가량 앞당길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이거 근데 이게 자르반이 잘 가둬서
그래도 웨이브가 없어요. 웨이브가 없어요. 웨이브.
오히려 기회가 되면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오리아나가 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 뺄 필요가 없죠?
다 와요. 다 와요. 다 와요.
아 이거 위험.
어디로 어디로
아 이거 난리 난 것 같은데요?
그렇죠?
어디로 가요?
아니 이거
이게
갈 곳이 없어요.
미드 웨이브 들어가고 있어서 여기서 두 명 잡히면 치는 거 알고 있는데 아니 이게 엄두가 안 나요.
이거 아, 우리가 너무 아픈 거 아닌가요 이거? 이거 아, 추가적인 피해까지.
그렇죠? 그리고 오히려 역으로 지금 와
바론도 그냥 계속 칠 것 같고요. 깔끔하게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미드 쪽 웨이브 들어가고 top 쪽도 웨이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게임을 끝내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네오가 앞으로 대결 2? 대결 2?
아 근데 이게 성장이 너무 안 돼서 성장이 너무 안 됐어요,
근데 이게 너무 잘 컸어요.
안 되네요.
네오.
안 돼요. 그리고 이쪽은요, 포탑 아직 밀지도 않았는데 점멸 빠졌습니다.
핫섬 체력 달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핫썸은 그냥 들어가 버렸어요.
그리고 집 갔다가 순간이동 마법부여로 오면은 게임 끝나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죠?
남은 인원은 3명.
그래서 일단
그래도 세트를 먼저? 근데 애니가
그대로 넥서스 부수면서 경기 마무리됩니다.
GG.
GG.
GG!
자세한 경기 결과 화면으로 짚어보시죠.
와, 정말 무난하게 끝난 장면이었고요.
네.
하쿠 선수가 마지막에 신발이 없네요.
그렇죠. 되게 무난하고 깔끔하고 안정적인 그런 경기가 나왔고 팀 GP 입장이
네. 입니다. POG 만나보시죠.
아, 이 집소 잘하네.
<laughs>
<laughs>
그렇죠. 국내산 한우였고 이게 알리스타가 계속해서 스킬이 들어가면서 세트와 연계가 되다 보니까 오리아나 궁도 계속 잘 맞게 되고.
그쪽에서의 뭔가 또 상황들이 나와줘야겠죠.
맞습니다. 그리고 팀 크레센트의 조합을 봤을 때는 뭔가 시간 타임 어택이 걸린 느낌이 들거든요. 어느 정도 챔피언의 value를 따졌을 때 팀 GP가 후반 갔을 때 value가 더 좋아 보이기 때문에 확실히 bottom을 빠르게 완성.
팀 크레센트와 팀 GP 2세트 경기 시작합니다.
조금만 더.
오시나요?
약간 이설 체력 관리 안 됐네. 슬쩍.
그래서 들어왔는데
근데 오히려 들어왔어요?
여기서 근데 이설 근데 위험해요.
기회가 될 수 있나요?
이설도
자, 하지만 살아가고
근데 이설이 뭔가 빠지느라 아무것도 못했죠?
페이 전멸 있고, 페이 전멸 있고.
사형선도 끌어왔거든요.
오!
와.
그래서 잡아냅니다. 이런 플레이가 필요했어요.
와 맞습니다. 확실히 스푼 선수에게 좀 무언가를 바라고 있다 보니까
근데 스킬이 좀 많이 빠졌어요, 팀 크레센트.
자, 순간적으로
근데 영웅 출연이 위쪽으로 갔어요.
그렇죠?
근데 페이 선수의 영웅 출연이 반대로 가긴 했는데 이거 그래도 여기서 마무리
잡아먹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 자, 그러면서 리븐 잡혔고 애니웨이 잡혔고요.
하쿠가 마무리가.
스푼이 잡혀서 그냥 빠지는 게 나아 보이거든요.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드래곤을 가져가는
오.
이게 문제는 깔끔하게 봐주지 않으면 뺏겼어요.
흐름인데, 이게 뭔가요?
아!
이거 눈앞에서 뺏겼어. 이거 너무
거기다 애니웨이 너무 잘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제이스 프리딜?
거의 다 스톱.
이게
아!
너무 쉽게 리븐의 이 등장을, 리븐의 진입을 허용한 거 아닌가요?
아니 그리고 하쿠
하쿠. 네오를
레드 마무리.
와,
와,
Triple
triple kill!
triple kill!
kill!
이러면 당연히 GP가 웃고 있죠.
그렇죠. 그리고 리븐이 또 한 웨이브 클리어하고 오고 있고. 근데 이거 라이프에 끄긴 했는데 이게 문제는
그래도 이거 전멸 있어요. 아 그리고
오히려 스트레스가 잡혔습니다.
이거 그리고 오히려
좋습니다. 그런데 미드 쪽에 지금 방어 병력이 없어. 돌아와야 돼요.
이거 그리고 핫섭.
그리고 가다가 이것도 길 잘.
아니 이거
돌아와야 돼요.
아니
5대3,
어설프게 이게
이게
이거 5대3이에요!
뭔가요? 아, 이런 플레이는 지양을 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는데
아 이거 다시 한번 에클레어도 위험해 보이고요.
결국 그 술통으로 부시를 확인하려다가 그냥 사거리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우리는 전령 가자인데 그냥 안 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면 이거 핫섭이라도!
이거 근데 강신 있어요.
핫섬이라도?
강신, 오!
잡았어요.
자, 잡았어요, 잡았어요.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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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까지.
이거 거기다가 GP도 욕심내서 용치면서 위쪽까지 본 거거든요.
맞습니다.
썼잖아요. 오브젝트 로스터웨이가 포기하고 바로 타워 쪽에 골드 당기는 플레이 했는데 아니
아,
전령 주고
전령 주고 싸움 열리는 건 좀 애매하지 않나요?
그렇죠. 그리고 네오 잡혔어요.
그래도
그래도 하쿠 먼저 물고 하쿠 페이랑
이 정도 여기까지
그리고 전령 풀면서.
아 근데 이거 핫섬 돌아서 이거 그리고 타워 톡 치면 터져요.
이거 그냥
타워 톡 치면 터져요.
터졌고요.
그리고 애니웨이 들어가서
밀고 갑니다. 밀고 갑니다. 그리고 쓰레쉬 잡혔고요. 추가적인 피해를
와,
그리고 스타터스도 위험한
그렇죠. 갈리오가 붙죠. 갈리오가 붙어서.
아 이거 갈리오
도망갈 곳이 없어 보이는데요.
아, 이거는 잡히겠는데요.
아니 근데
그대로 잡힙니다.
아,
지금 팀
이거 다시 한번 미드에서 물리는 이거 미드 1차 없거든요.
네오가 기다리긴 하는데.
그냥 보이는 대로 들어가요.
미드 1차 없어서 그렇죠.
보이는 대로 들어가요.
아니 미드 1차가 없어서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니야?
어딜 미드로 나와?
그리고 하쿠가 들어가면서 망치, 망치!
아 하쿠
와.
상대를 싹 쓸어 담았습니다. 그리고 미드 쪽으로 계속 치고 나가는 팀 GP 다 남아있어요.
아니 여기 숨어있는 것도 이거 5대5 한타는 근데 5대5
그래도 근데 그 끈 게 갈리오라서, 갈리오는 일단 잡았어요.
잡고 시작.
한타여서 근데
그렇죠? 여기서.
잡고 시작.
이거 근데 하나씩 점사해서 포커싱 제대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일단은 하나를 끊어내면서 숫자.
들어가서 근데
자, 하쿠가 뒤쪽으로 살짝 빠지면서
근데 문제는 애니웨이가 지금 회복을 다 하고 라이프
라이프 이거 끌었어요.
왼쪽에 핫섭이 위험한데
잘 끌었어요. 오!
자, 이번에 라이프 선수가 조금 실수가 나왔습니다.
오 그리고
딜러가 궁극기로 또 합류를 할 수 있거든요.
여기서 멈추면
네.
아래쪽
그래서 제이스
근데 여기서 하쿠
물었어요.
끌었어요? 하고, 오!
잡고 하쿠 잡고
끌어냅니다. 지금 자, 이거 연달아서 쭉쭉 들어오는데요.
팀 클센트! 리븐 일단, 리븐 들어와요?
랜턴 그런데 물렸어요.
아 근데 스폰이 먼저 물리면 안 돼요.
그렇죠.
스폰이 먼저 물리면 안 돼요.
스폰 근데 그쪽으로 가면은,
아 스폰 거기
스푼 도망갈 듯 뒤로 빠졌어요.
일단 드리블 좋았어요. 근데 문제는 딜러가 없어요.
그래도 일단 잘 살았는데 네오가 버텨야 되는데 스폰이 딜할 수 있는 구도가 나와야 되는데
딜러가 없어요.
스푼도 지금 피하기 바쁩니다. 도망가기 바빠요.
아,
딜러가 없습니다. 결국 아까의 장면들은 순간적인 어떤 해프닝으로 마무리가 되면서 결국 그대로 다시 한번 이 승부를 본인 쪽으로 당겨오면서 팀 GP 넥서스 파괴시키면서 경기 마무리됩니다.
GG!
GG!
자세한 경기 결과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죠.
이번에도 역시 압도적인 그림을 그린 GP고요.
네,
사실 초반에 상대방이 전체적인 주도권이 있다 보니까 좀 넘어간 느낌이었는데 애니웨이 선수가 딱 길을
맞습니다. POG 만나보시죠.
확실히 어느 정도 초반부터 불리했던 상황에서 결국 활로를 열어준 거는 이 애니웨이 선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애니웨이 선수가 리븐으로 정말 좋은 활약을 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이제 다시 승리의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승리 소감부터 들려주시죠.
오늘 좀 당연히 이겨야 되는 경기여서 뭐 그렇게 기쁘진 않고 다음 주에 있을 광동하고 T1전을 좀 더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아, 이제 앞으로의 대진을 더 단단히 준비하겠다는 마음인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1, 2세트 보면 모두 밴 픽부터 좀 좋은 픽들을 많이 가져갔던 것 같아요. 선수들 스스로도 밴 픽 끝나고 나서 좀 잘 풀렸다, 이제 이기겠다 싶은 마음이 있었을까요?
그 상대가 그렇게 좋은 픽들을 많이 풀 줄 몰라 가지고 밴 픽 하면서도 되게 당황했었습니다.
아, 그러면 저는 그 1세트가 궁금한 부분이 상대방이 자르반으로 갑자기 초반부에 라인을 밀고 bottom으로 가서 죽었잖아요. 그럴 때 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그냥 그 지난 TCS 전 때도 보면은 비슷한 그림이 한번 있었어 가지고 아, 상대 top laner 또 저런다고 하면서 그냥 "적당히 사려줘라."
네, 맞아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핫섬 선수가 제가 최고의 방패다, 이제 최고의 방패의 이미지가 있는데 그때마다 핫섬 선수가 아니, 난 지금까지 칼챔밖에 안 했는데 <laughs> 왜 최고의 방패야? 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사실 그때 메타상은 이제 top을 어느 정도 유기시키고 <laughs> 이제 top은 맞는 역할을 하다가 최근에는 정말 활약하는 모습이 많이 보여요.
네.
그래서 요즘 메타는 어떤가요?
요즘 메타는 그냥 약간 픽에 따라서 다른데 그래도 공격과 수비 둘 다 되는 탑 챔피언이 좋은 것 같아서 그래서 저도 요즘 레넥톤 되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호러님의 성대모사 혹시 똑같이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건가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이거요. 똑같았나요? 실제로 그렇게 말을 하시나요?
<laughs> 네.
그러시나 봅니다.
그렇단
<laughs>
네, 알겠습니다.
걸로.
침묵은 긍정.
자, 그렇습니다. 사실 1라운드 패배 후에 연승의 흐름을 만들어가기도 했는데 2라운드 첫 경기를 패배하면서 시작했잖아요. 그래도 이제는 1라운드 때처럼 계속해서 연승의 흐름을 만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앞으로의 경기들 얼마나 자신 있으신가요?
그냥 우승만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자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다음 상대는 광동 프릭스입니다. 광동 프릭스가 오늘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지었는데 이제 플레이오프 진출을 팀 GP도 확정지어야 할 뿐더러 이제는 순위 싸움까지 신경을 써야 하거든요. 각오 한번 들려주시죠.
저번에 광동 프릭스 상대로 최당 경기를 기록했었는데 뭐 다음 주에도 신기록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칼퇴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